안녕하세요, 플렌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딜레이 없이 그물로 길드 포인트 파밍입니다. 추가로 낡은 용 동전까지 획득 가능해요. 그물이랑 길드 포인트 삼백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매우 편합니다. 장소의 경우 주홍빛 숲에서 구역 팔 동굴호수에서 진행하시면 돼요. 팔 번 지역에서 오면 물가가 있는데 거기 위로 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팔 번 지역의 물가에 오시면 폭포가 있는데 우측 샛길에 이어진 맨 오른쪽 폭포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쪽 호수로 가시면 이렇게 물고기들이 많습니다. 앉아서 잡으면 잡은 모션이 스킵되며 빠르게 다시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어서서 잡으면 이렇게 잡은 모션이 뜨면서 delay가 크고 주변 물고기가 도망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앉아서 잡고 바로 앉아서 잡고를 반복하셔야 합니다. 물론 앉아서 잡아도 옆에 있는 물고기들은 도망칩니다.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포획용 그물을 착용하시고 호수 텐트에서 휴식을 취해주세요. 환경은 풍요기, 시간대는 아무렇게 정해주시면 됩니다.
支給品を確認しますね。
휴식 후 제 길드 포인트는 십이만 팔천오백칠십구예요.
ああ、頼んだ。
자, 먼저 오른쪽으로 가시면 우측 기준으로 물고기들이 모입니다. 최대한 모였을 때 잡는 게 좋지만 delay가 없으니 피지컬 좋으신 분들은 빠르게 잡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왼쪽과 정면도 있으니 잡아주시면 되고요.
気にかかるターゲット候補がいました。よろしければマップからご確認ください。
추가로 예쁜 수서생물로 소소하게 길드 포인트 삼 획득 가능합니다. 여기서 다 잡으셨으면 이제 건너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잠수해서 건널 수 있습니다. 뛰어들기를 하고 잠수해서 건너편으로 가세요. 올라오시면 옛날 용 동전 한 개를 획득 가능하고 끝으로 가면 여기도 물고기들이 많이 있어서 잡으시면 됩니다.
こ れは何でしょう。とても古いものです。
얘들은 도망가는 포인트가 아래쪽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잡으시면 문제 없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아래에도 예쁜 수서생물이 있긴 한데 타겟팅이 잘 안돼서 스킵했습니다. 다 잡으셨으면 맵에서 빠른 이동으로 구역팔 동굴 호수로 다시 간 다음 휴식을 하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물 포획하고 길드 포인트가 십이만 구천팔백육십으로 상승했어요.
私も素 材を集めまし た。一時保管ポーチのご確認を。
대략 천삼백 포인트 상승했으며 휴식을 제외하면 천 포인트 상승입니다. 저는 공룡 때문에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렸는데 빠르게 하시면 시간 단축을 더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겁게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